암은 덩어리로만 생긴다고 생각하시나요? 혈액을 타고 온몸을 도는 암도 있습니다. 혈액암은 크게 세 가지로 나뉩니다. 백혈병은 골수에서 백혈구가 비정상적으로 늘어나는 암입니다. 악성 림프종은 림프절이 붓는 것이 특징입니다. 다발성 골수종은 뼈를 약하게 만들어 통증을 유발합니다. 이 암의 공통점은 덩어리가 아니라 혈액을 따라 온몸을 돌아다닌다는 점입니다. 이런 증상 그냥 넘기지 마세요. 어지럽고 숨이 차다면 빈혈일 수 있고, 멍이 잘 들거나 코피가 멈추지 않으면 혈소판 감소일 수 있습니다. 열이 자주 나고 감기가 오래가거나 목이나 겨드랑이에 멍울이 만져지고 이유 없는 허리나 뼈 통증이 있다면 검사를 받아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혈액암의 원인은 아직 명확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유전자 변화, 방사선이나 화학물질 노출, 일부 바이러스 감염, 면역 억제제 복용 등이 위험을 높일 수 있습니다. 치료의 핵심은 전신 치료입니다. 항암치료, 암세포만 겨냥한 표적치료제, 조혈 모세포 이식, 그리고 최근에는 면역 치료인 카티 치료도 활용됩니다. 과거에는 난치병으로 여겨졌지만 지금은 희망이 있습니다. 신약 덕분에 생존율은 계속 높아지고 만성백혈병은 이제 관리하며 살아가는 질환이 되고 있습니다. 조기 발견, 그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